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기 제가 사주를 하나 적어왔는데요.
네네.
남자분인데 이분에 대해서 좀 사주 좀 잘 좀 봐주세요.
네네.
앞으로 어떻게 되고 현재가 어떤 상태인지도 좀 잘 좀 봐주세요.
네. 네. 좀 놓고 좀 해볼게요. 이 사람은 지금 물좀 묻혀서 들어가는데 파동이 진짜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파동이 많이 일어나는데 삶이 힘들고 사건 사고가 많고 사람들의 입설구설에 지금 많은 사람이라고 나오고요. 근데 왜 나는 이 사람을 넣는데 아유 시장 간신배 새끼라 그래. 나 왜 욕이 나와? 자, 야, 천하궁에는 323천 지하궁에는 이신화 팔수라셨다. 범 같은 신령님 전에 육천전하나 삼부전하나 이시리 내 오늘 초록 같은 임신 내오냐. 범 같은 신령님은 어허나라 경술생에 나시는 사람이라. 나 나라는 대주다. 구바라보고 반가워라 보시면서 나라는 대주를 보시죠. 야, 이 간신배라 그래도 쓰고 달고 달고 쓰면 뱉고 삼키고 하더냐. 주인도 물 수 있는 것이 막말로 이 사람 아니더냐 그래. 내가 막다른 골목에 다 쓰면 주인 새끼도 물어붙이고 간신배 손바닥 뒤집기를 정말 정말 너무 많이 하는 간신배다 그래. 머리가 똑똑하고 똑똑해요. 여기에 좋으면 여기부터 저기에 좋으면 저기부터. 내 주인이라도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근데 내가 원하는 바로 가고 싶어. 그러면 있는 바 입에 혀를 놀려서 현혹을 시켜서 그 사람이 나한테 올 수 있게 끌어당기면서 약간의 협박이라 그래. 말을 갖다 놓고 협박을 해서 이 사람을 가지고 놀아서 내 편에 끌어들여서 내가 쟁취를 하고 가지려고 그래. 쉽게 말하면 주인도 대표도 다 내가 흔들어서 내 거를 가지고 흔들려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가 뭐냐면 너무 사악한 기운, 또 너무 안 좋은 기운이 많은데 지금 이 사람이 불에 타 죽는 형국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열이 받았어. <laughs> 나 이 사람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되냐면 올해와 그러니까 을사년과 내년에 57이에요. 성주운이 같이 있는 운. 그러니까 올 을사년과 병화 내년 저기 병오년에 25년도 6년도가 들어오면 이 사람은 지금 전부 다 불에 타서 흔적이 없어지는 운이 들어왔어요. 이 남자 자체가. 그래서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것은 무엇을 하거나 지금 보이는 게 뭐가 있냐면 공동찹이 무너진 것도 보이고 내가 주인을 물었잖아. 내가 살기 위해서. 근데 주인을 물었는데 그걸 독박을 써야 돼. 이 사람이. 주인을 물었어도 내가 독박을 써서 내가 싸는 똥에 내가 주저앉는다. 그리고 내가 말을 한 게 너무 해놨던 모든 일들이 설쳐서 내가 내 무덤에 파고 들어가 나라는 게. 그러니까 뭐랄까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서 모든 일에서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이게 뭐예요? 타버린다는 얘기예요. 죄만 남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명성, 이름, 명예, 모든 관, 운 전부 다 싹 내게 사라진다. 왜? 내가 주인을 위해서 충성을 하고 살아왔는데 내가 주인을 배신을 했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배신을 하다 보니까 나 잘났다고 배신해서 축 빠졌어. 그 주인이 죽든가 말든가. 이 개라면 중신의 주인의 충신, 충복, 의리 그게 있는 사람인데 처음에는 그게 좋았어. 근데 뭐가 있느냐? 욕심은 금물이라 그랬어. 욕심을 너무 많이 부르면 화가 온다. 그걸 생각을 못하고 나 혼자 먹을 것만 싹 먹고 주인도 싹 버리고 주인은 물었는데 그게 어떻게 돼? 같이 같은 무덤에 수렁에 빠져서 똥통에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너무 얕은 깨를 써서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옷을 벗어야 되는 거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가 쓸 자리가 없고 갈 자리가 없다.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서 여기도 끼요, 여기도 끼요, 여기도 끼요. 밥 달라고 끼역끼역 거리는데 밥을 줄 사람이 없어. 이 사람을 채용해서 썼다고 쳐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채용해서 쓰게 되면 뭐가 돼? 나도 이 사람이 또 쓰면 지금과 같은 현실이 일어나서 똑같이 또 이 사람은 그 사람을 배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 이 사람을 내 직원으로 쓰지를 않을 것이다. 쓸 수가 없다 그러고서 나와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운에서 보면 올해 내년 그러니까 25년 26년도에는 관재구설 12에 들어서 아까 그랬죠. 나도 내 주인이 있는 것처럼 해서 내가 지은 일들 있죠. 이게 똑같이 겪어서 어떻게 이 사람도 재판을 받든 감옥을 가든 이 사람 사주에서는 사주팔자는 삼형살이 있어요. 삼형살이 들고요. 삼형살과 같이는 형국이고 그리고 뭐냐면 형살이라는 게 있어요. 형살이란 내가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받고 내가 벌려놓은 일들을 다 한꺼번에 같이 터뜨려서 넘어가는 걸 갖다 형벌이라 그래요. 왜? 내가 먹은 만큼 내가 한 만큼 먹은 죄가 있으면 그거를 죄값을 치른다가 형벌이에요. 사명은 그 뒤로 들어가서 내가 자잘못을 한 것을 따져서 야 판사가 너 이 새끼야 그렇게 나쁜 짓 했어? 너 벌받아 임마. 너 감옥 가 한다든가 야 너 초범이니까 봐줄게 한다든가 이렇게 판사의 법을 받아서 들어가는 게 삼형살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 사주에는 내년에는 성주의 운이 들어와요. 57급의 성주의 운이 어디로 가? 내가 모든 게 문이 내 집이 문이 닫혔어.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편히 쉴 수 있는 곳이 창살, 쇠창살. 쇠창살이 어디예요? 뭐가 있어요? 쇠창살이 어디에 있어요?
감옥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편안하게 이렇게 할머니가 보여주는데 <clears throat> 옷 입고 가만히 앉았어. 근데 이게 쇠창살들이 다 있어. 그거 색깔 있는 옷을 입고 이렇게 번호가 있어. 누구누구 몇 번 5888 뭐 이런 것처럼 면회 뭐 이런다 이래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사익에 의해서 이런 뭐 경찰이 되든 변호사가 되든 검찰이 되든 내가 살기 위해서 발벗고 다니면서 내 죄를 숨기려고 옷을 덮고 있죠. 숨기려고 하나 내가 주인을 물었기 때문에 그 주인이 잘못된 게 일이 터지면 이 사람은 주인을 물었기 때문에 그 괘씸죄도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의 운캐는 결국 좋지 않고 지금 운세가 올 지금 하반기부터 25년도 하반기 26년도 병오년에는 우리 개가 불에 타서 죽는 연기가 팔딱팔딱 뛰는 거야. 내가 죽기 싫어서 몸부림을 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뭐야 그 뭐야 왜 쟤네 개하고 똑같이 나와? 같이 닮았나?
저 윤석열 김건희네하고 이렇게 자꾸 이 사람은 늦는데 그 사람들하고 자꾸 연결돼서 아, 시크시크시크시크시크시크 막 신경질 나는 소리만 자꾸 들고 막 이 말소리가 너무 강하게 들려요. 혹시 그 사람들하고 연결된 거 아닌가 싶어 나는. 난 모르겠어.
아, 이분은요, 연결이 돼 있죠.
네. 누군데 그래.
명태균 씨라고요.
아유, 씨. <laughs> 네, 진짜.
<laughs> 지금 뭐 공천 개입, 여론조사 조작 그런 거에 많이 관련돼 가지고 있어요.
아이. 그러니까 그게 보이는구만.
예, 예.
이 사람 주인은 뭔게 그거네. 이 사람 빼박을 못해. 이 사람도 관재구설 재판에 들어가서 그게 뭐 사면 뭐 죽는다 뭐 이런 무기징역 뭐 이거 뭐 무슨 징역 이거는 아니어도 이 사람도 재판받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관살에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는 운에 걸려 있습니다. 네.